오늘 하박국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기도회 가운데 하나님의 충만하신 은혜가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건강이 안 좋았던 적이 있었는데요. 감사하게 잘 회복했고 일상으로 잘 복귀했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보다 긴 시간을 일상으로 돌아오지 못하다가 복귀했을 때 가장 먼저 공식적으로 만난 분이 계십니다. 궁금하시지 않으신가요? <laughs> 그분은 가스펠 센터 처치 교회의 담임 목사님이신 예성훈 목사님이십니다. 공식적으로 만났다는 게 뭐 중요한 것은 아니지만 약속 시간을 잡고 일정을 잡고 처음 만나신 분이 예성훈 목사님이셨습니다. 일상과 사역에 복귀를 하고 예성훈 목사님을 만난 것이 좀 의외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저도 하, 하겠고 이것을 들은 우리 성도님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 어, 성도님도 이제 어느 정도 많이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예성훈 목사님 그리고 신영태 목사님 그리고 저 그리고 저희 아내는 어, 우리 네 사람은 신대원 시절에 같은 반에 있었습니다. 같은 반에 있었고 같은 어, 클래스에서 졸업을 했습니다. 그것도 참 신비한 일이죠. 그 중에서도 예성훈 목사님은 신대원 기숙사의 저의 룸메이트셨습니다. 예성훈 목사님이 이 학년 때 복학하신 복학생이셨는데요. 많고 많은 방 중에 기숙사 방이 정말 많은데 제 방으로 오셨습니다. 제 방으로 오셔서 같이 룸메이트가 되셨던 신대원 지금 거의 한 십여 년이 시간이 흘렀는데 그런 과거의 일이 있었습니다. 예성훈 목사님이 나이와는 다르게 많이 형님이셨습니다. 아, 보기와는 다르게 나이로는 많이 형님이셨습니다. 우리 한 클래스에서 한 육십 명, 칠십 명 정도의 반 동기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나이로는 대장급이셨던 것이 우리 예성훈 목사님의 반에서의 위치이셨습니다. 우리 예성훈 목사님이 기숙사 룸메이트로 오셔가지고 큰 이렇게 상황의 반전이 일어났는데 예성훈 목사님이 오셔서 예성훈 목사님 당시에 거의 유일하게 차가 있으셨습니다. 작은 차였는데 차가 있으셔서 룸메이트들이 그동안은 밖으로 나갈 생각을 전혀 않고 있었는데 예수 목사님 오신 뒤로 커피나 또 식사를 가끔 하러 나가는 문화생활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남양에서의 차 없는 거하고는 또 다른 차원의 <laughs> 신대원에서의 차 없는 생활이었었는데요. 우리 작은 차에 네 명 또는 다섯 명이 타고 예, 식당이나 카페를 가면서 그런 문화생활을 예성훈 목사님 오신 뒤로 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목사님을 이렇게 만나면 이제 성훈, 저도 이제 목사님보다는 당연히 성훈이 형, 뭐 형님 이렇게 부르고 목사님도 저를 목사라고 한 번도 부르, 거의 부르, 저를 이제 개인적으로 부르신 적은 없고 시온아라고 이제 부르시죠. 짧다면 짧고 또 길다면 긴 신대원 시간을 이렇게 함께 보냈고 어, 다른 분들보다 예성 목사님이 저에 대해서 이제 조금 더 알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을 수 있겠죠. 같이 기숙사 생활을 했으니까. 그래서 다른 분들이 조심스럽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들을 편하게 예 목사님도 저에게 얘기하고 저도 좀 편하게 예 목사님께 어, 말씀을 드리는 편입니다. 예를 들어 어, 결혼 문제도 그럴 수 있고요. 나이 문제도 그럴 수 있고, 이런 말씀을 이제 나눌 수 있는 좀 편한 사이인 것이 예성훈 목사님과 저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편하고 좋은 관계이니까 복귀해서 처음 만난 것은 아니고요. 예성훈 목사님을 만나면서 사과를 하고 싶어서, 사죄를 드리고 싶어서 제가 뵙자고 하고 일정을 잡고 식당에서 만났습니다. 그렇게 좋으신 또 편한 우리 예성 목사님이 개척을 하셨고 사역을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사역하실 때 또 개척하실 때 온라인, 코로나가 한창이었기 때문에 온라인을 기초로 한 사역이었고, 코로나 때는 장소가 별로 문제가 되지 않았었죠. 그래서 목사님 그 사역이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았지만 이제는 장소가 중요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예서, 예서 목사님께서 사역을 준비하고 계시고 비봉고 앞에 장소를 마련하고 계십니다. 작년에 후원도 있어서 이 장소를 어, 준비를 시작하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목사님을 찾아뵌 적이 있습니다. 작년입니다. 예. 근데 찾아가 보니까 아, 예 목사님이 사역을 막 열심히 하셨던 것이 아니라 허리를 다치셔가지고 하시, 하시고 있던, 진행하시고 있던 사역이 더디게 거의 진행되지 못하고 있었고, 대부분의 일상을 들어보니까, 얘기를 나눠보니까 운동하시고 또 건강에 신경 쓰고 계시다는 이 상황을 듣게 되었습니다. 카페에서 만나서 차를 마시면서 이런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그 이야기를 듣고 있던 저는 입으로 내뱉지는 않았지만요, 속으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무슨 사역자가 건강이 조금 안 좋다고 사역을 거의 중단하고 저렇게 운동에 관심을 두고 건강에 저렇게까지 신경 쓰면서 이렇게 계신가, 이런 마음이 입으로 내뱉진 않았지만 마음속에 이런 생각을 두고 이야기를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입으로는 이렇게 힘내시라고 열심히 하시라고 이렇게 대화를 마무리하고 헤어졌습니다. 사실은 무엇은 뭐 도와드릴 게 없나라고 찾아뵙던 저의 마음은 사라지고 만나뵈서 얘기 들고 상황을 보고 다른 마음이 아니라 정죄하고 판단하는 생각을 했던 것이죠. 지금 생각해봐도 참 건방지고 무례한 생각이셨, 생각이었습니다. 참 편한 형님이긴 하지만 많이 형님이시거든요. 그런데 제가 아팠습니다. 근데 제가 한창 아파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을 때 문득 그때 당시에 판단하고 예성을 목사님을 정죄하던 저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어땠을까요? 아, 그때 맞는 생각했지. 그럴 판단을 받을 만한 행동을 하셨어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한켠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던 저의 마음 한켠에 나이 들고, 좀 안 좋은 <laughs> 안 좋은 표현일 수 있겠지만 나이 들고 또 건강을 잃고 참 힘들었을 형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판단하고, 판단하고 참 못난 동생이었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복귀하고 가장 먼저 형님께 연락드리고 비싼 고기를 대접해드렸습니다. 예, 갑자기 연락 와서 이렇게 고기를 대접 받으신 형님께서 그냥 잘 드시다가 이렇게 어, 또 얘기를 나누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그때 이제 솔직한 이야기를 하게 되었죠. 형님, 제가 그때 그렇게 어, 형님을 정죄하고 판단했다라고 사과하고 솔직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아팠던 저를 위로하시면서 오히려 형님이 어, 우리 교회 와서 너 참 수고 많았다라고 이렇게 격려하시면서 위로의 말을 하셨던 것이죠. 전혀 눈물과는 상관없는 이야기인데 <laughs> 눈물이 나서 네. 다 알지 못하는 형님의 마음을 조금 알고 좀 알아가니까 이해되고 위로되고 소통되는 그런 은혜를 누렸던 것이죠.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께 불평하고 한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왜 이 땅에 온갖 종류의 불의와 그리고 악이 가득한데 왜 하나님 가만히 계시나요? 왜 하나님 침묵하시나요? 이렇게 한탄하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선지자가 하나님께 한탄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라면 하나님, 이런 상황에서도 제가 하나님 믿고 나아가는 것이 맞죠. 하나님을 믿고 이런 상황들을 견디고 나아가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거나 하나님께 주신 그 은혜를 누리면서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께 돌아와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라고 하는 것이 맞을 것 같은데 오히려 선지자 하박국이 하나님께 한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왜 가만히 계시나요? 왜 하나님 침묵하시나요? 하박국이 살아가고 있던 그 시대는 분열왕국 시대에 이미 한 나라였던 북이스라엘은 멸망하고 없고요. 앗수르의 멸망을 했죠. 앗수르도 이제 바벨론의 멸망을 하고 없는 그때입니다. 이제 남유다는 약해져가는 애굽을 따라갈 것인가, 흥왕하는 바벨론을 따라갈 것인가. 한쪽에서는 애굽에 붙어야 산다, 한쪽에서는 바벨론에 붙어야 산다. 친애굽이냐 친바벨론이냐. 정치는 이런 상황 가운데 갈팡질팡하고 있고요. 사회는 살인과 도둑질, 무고한 사람들의 피해가 계속되고 악이 가득한 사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악하고 억울한 일을 당했는데 신고할 곳이 없습니다. 어디 하소연할 곳도 없습니다. 보호해주는 장치가 없습니다. 오히려 악을 행하고 힘을 가진 강한 사람들이 떵떵거리면서 잘 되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눈물로 외치고 있는 그 남유다의 멸망 직전의 그런 상황인 것이죠. 이스라엘이 어떤 나라였습니까? 우리가 다윗과 솔로몬 시대를 돌아보면 하나님의 그 은혜로 많은 것들을 누리고 공의로운 하나님의 나라였고 하나님의 백성들이었던 그런 이스라엘이었습니다.
근데 하박국이 오늘 일 장에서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에서처럼 하나님 왜 이런 악이 가득한 세상에서 침묵하고 계십니까? 제가 언제까지 제 눈으로 그런 죄악들을, 이런 악행들을 바라봐야 합니까? 한탄하면서 사실은 불평하고 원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살아계시는데 왜 이런 악이 세상에 가득하고 만연하고, 왜 하나님 그런 악인들을 가만히 두시고 그런 악인들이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잘 되고 잘 먹고 잘 사는 것들을 왜 하나님 가만 두시나요? 이렇게 불평하고 원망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에 따르면 율법을 보면 하나님은 죄인을 심판하시고 의인을 구원하신다고 하시는데 왜 하나님은 저런 악인들을 가만히 두시고 의인들이 이렇게 고통당하고 있는 것을 가만히 두고 보고 계신가요? 왜 악한 일을 하는 사람들은 더 잘 되고 말씀대로 율법을 지키며 살아가로 그런 사람들은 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까? 제가 언제까지 이런 악행들을, 이런 패역한 상황들을 바라봐야 합니까? 한탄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시대적인 또 개인적인 상황들을 하나님께 불평하고 불평, 원망하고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박국서 전체는 세 장, 삼 장에 삼 장밖에 되지 않는 짧은 분량입니다. 그런데 삼, 하박국서는 이런 하박국의 한탄 섞인 불평과 원망 섞인 이 하나, 하박국의 질문에 답하시는 하나님의 질문, 하박국의 질문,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그 응답으로 이루어진 세 장의 짧은 분량입니다. 하박국이 질문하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하박국서 삼 장에서 하박국이 기도와 감사로 마무리되고 있는 짧은 세 장의 분량인 것이죠. 하박국은 지금 일 장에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지금 남유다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통치하신 나라라면, 공의로우신 모든 것을 선악간에 판별하시고 판단하고 심판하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통치하신다면 악인에게 심판이 임할 것이고 의인에겐 구원이 일어나는 것이 당연할 것이고, 그것이 먼 훗날이 아니라 지금 당장 신속하게 이루어져야 한다고 하나님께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공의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감히 하나님 앞에서 공의가 무엇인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이것이 공의입니다. 지금 악인이 당장 심판을 받고 의인이 구원을 받는 것이 공의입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공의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한탄과 원망 섞인 하박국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거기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사용하셔서 유다를 심판하시겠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육 절에 갈대아 사람이 바로 바벨론 제국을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그런데 하박국은 여기에서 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박국의 이런 하나님의 이런 응답에 하박국이 이렇게 응답하는데요. 하박국은 유다보다 더 악한 바벨론을 사용하셔서 유다를 심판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공의에 맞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에 이렇게 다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다도 악한 상태이지만 더 악한 바벨론을 사용하셔서 유다를 심판하신 것도 하나님의 공의로움에 맞지 않습니다 라고 하박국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또 대답을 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정한 그때가 되면 바벨론도 심판하시겠다라고 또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박국에게 요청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하박국에게 요청하는 것은 하나님, 내가 이룰 것을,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과 하나님의 주권적인 방법과 때가 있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박국에는, 그리고 이스라엘에게는, 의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실 것을 믿을, 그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신앙으로 살 것을 요청하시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박국에게 내가 다 이룰 그때가 있는데 그때까지 기다리면서 나를 믿는 그 믿음으로 살아라 라고 하박국에게 말씀하시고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하박국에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사실 이야기는 사도 바울이 로마에 보내는 편지 일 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우리가 사도 바울을 통해서 잘 아는 하박국서 이 장 사 절에 하나님의 응답의 메시지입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의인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라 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더 잘 전해진 것이죠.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살아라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응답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박국의 폭풍과 같은 감사와 찬양의 메시지가 아니라요, 한탄과 같은 불평과 원망의 질문에 기다려라, 나를 믿으라 라고 말씀하신 그 내용이 하박국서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 그리고 하박국서에서 하박국은 솔직하고 치열하게 문제 제기를 하고 있고요, 하나님께 우리 표현으로 불경스럽게 보일 만큼 선지자가 불평하며 한탄하며 하나님 앞에 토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죄악들을, 이런 패악들을 언제까지 지켜보실 것입니까? 언제까지 내가 이런 것들을 바라봐야 합니까? 라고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하박국의 한탄과 토로를 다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그리고 하박국은 하나님의 그 말씀에 확신을 얻고 삼 장에서 우리가 잘 아는 감사와 찬양하며 마무리하고 있는 것이죠.
삼 장 이 절에 보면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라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이라도 긍휼을 잊지 하옵소서. 우리가 찬양으로도 너무나 잘 아는 이런 고백들이 다 하박국서에 있는 내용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국교회 성도들에게 너무나도 잘 알려진 그의 고백이 있죠. 삼 장 십칠 절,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나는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이 말씀을 보면 많은 것들을 누리고 있지만, 가지고 있지만 그런 거 없어도 감사하겠습니다라는 고백 같지만 아무것도 없고 고통 중에 함께 감사하고 있는 하나님의 그 말씀과 하나님의 그 응답에 확신과 감사로 나아가고 있는 하박국의 하박국의 고백인 것입니다. 형통할 때 감사와 찬양으로 나아갔던 것이 아니라 고통 중에 하나님의 그 구원하심과 그 말씀에 확신 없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하박국의 고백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잘 알고 있는 것이죠. 하박국은 자신의 삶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낱낱이 토로하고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모든 것이 풀리고 해결이 됩니다. 하박국의 상황이 바뀐 것이 아니라 하박국의 시선이 바뀐 것이죠. 자신의 삶과 자신의 모든 것을 바라보는 자신의 신앙이 바뀐 것입니다. 신앙이 우리로 말로 하면 성장한 것이죠. 하박국과 이스라엘은 실패했지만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실패 속에서도 구원을 베푸시는 신실하시고 공의로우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심을 하박국서에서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살아가라. 이 요청이 우리에게도 전해지고 있는 것이죠. 지금 당장 해주세요. 지금 당장 심판해 주세요 라고 말씀하는 그런 말하는 원망하며 토로하는 하박국에 하나님께서 기다리라고 응답하고 계십니다. 나의 뜻과 나의 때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가 일을 마치고 저녁에 집에 가면 하늘이가 두 팔을 벌리고 아빠 하고 맞아줍니다. 요즘 집에 가면 이제 주차장에 들어가면 입차했다, 차가 들어왔다라고 알려주기 때문에 제가 들어가기 전에도 이미 하늘이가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아내를 통해서 듣고 제가 빨리 요즘에는 더 올라갑니다. 집에 문을 열고 들어가면 하늘이가 이렇게 울타리 하면서 두 팔을 벌리고 아빠 아빠 하면서 이제 저를 부르죠. 근데 저를 부르지만 반겨주지만 제가 목소리는 어 하늘아 하고 하지만 바로 하늘에게 가지 않습니다.
반갑게 인사하지만 바로 가서 안아주지 않고요. 화장실에 가서 손도 씻고 옷도 갈아입고 그리고 나서 하늘이에게 갑니다. 지금 많이 기다린 줄 알지만 가끔 하루 종일 기다린 그 마음을 알지만 바로 안아주지 않고 또 그 서러운 마음으로 왜 나를 안아주지 않고 어디로 가냐, 사라지냐 이런 저를 보고 서럽게 울 때 바로 가고 싶지만, 빨리 가고 싶지만 그럴 때일수록 더 씻고 더 제가 그런 정비하는 시간이 필요하죠. 또 무더운 여름날이면 샤워도 해야 되고 시간이 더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 그렇게 씻고 가야죠. 하늘을 위해서 그 시간이, 기다리는 시간이 필요한 것이죠. 하박국에게 지금 하나님께 당장 심판해 달라는, 하박국 눈에는 지금 당장 뭔가 이루어져야 자신의 생각과 그게 하나님의 공의라고 생각하는 그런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다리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나의 때와 나의 방법과 나의 뜻이 있다. 그리고 하박국 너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 믿음으로, 나를 믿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라 라고 요청하고 계신 것이죠. 하박국에게, 그리고 그 당시에 살아가고 있던 고통 중에 살아가는 많은 의인들에게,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고 지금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단, 그리고 믿음으로 살아줄 것을 하나님께서 요청하고 계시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시대, 우리에게, 지금 나에게, 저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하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나 여전히 영원히 여기 있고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있다는 것을, 너가 너희 함께 한다는 것을 믿는 그 믿음으로 살아주지 않겠니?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을 조금 더 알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듣게 되고, 즉 하나님을 알게 되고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그리고 감사와 찬양으로 나아갑니다. 우리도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하박국처럼 하나님께 맡겨드릴 수 있습니다. 불평도 괜찮습니다. 한탄도 괜찮습니다. 괜찮은 척, 안 그런 척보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저 괜찮, 괜찮지 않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불편하고 너무나 고통스럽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주실 건가요? 하나님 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런 불편한 마음들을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토로하실 수 있습니다. 그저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오는 것을 우리 하나님 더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만난 그 하나님 때문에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신앙이 바뀌게 되는 것이죠. 변하게 되는 것이죠. 성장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상황과 삶은 여전히 어렵고 고통스럽지만 그 상황을 지나는 우리는, 나는 찬양하며 감사하며 나아갈 힘을 어디에서 얻는가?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거기에서 얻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 어떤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형통하고 평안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살며 더 감사하며 찬양하십시오. 고통 중에 불안하며 외롭고 힘들고 고단하게 힘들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께 간절하게 나아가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함께 하시는 고통 중에서도 감사와 찬양으로 나아가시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행복해서가 아니라요, 우리가 형통해서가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믿는 그 믿음으로 살아내는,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추석 명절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아니라 다른 것들이 높아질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이 많은 이 시기에 그 무엇도 아닌 하나님의 이름을 더 높이며 이 명절 우리 가족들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속에서 어떤 상황 중에도 하나님을 더 붙드시고 하나님께 영광 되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 우리 가정, 우리 공동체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